샬롬, 안녕하세요. 이동권 장로의 삼 분 묵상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성경에는 노아 때 발생한 전지구적 규모의 대홍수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전지구적 홍수에 대한 전승은 성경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널리 퍼져 있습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대홍수에 대한 전승은 칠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중 몇 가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메르인의 전판 기록입니다. 아침에 비가 내리고 또 내렸다. 나는 밤에도 장대비가 내리는 것을 내 눈으로 보았다. 첫째 날에는 남풍이 무서운 속도로 불었다. 사람들은 전쟁이 시작된 것이 아닌가 하고 산속으로 달아났다. 정신없이 달아나며 다른 사람을 구할 엄두도 내지 못했다. 다음은 과테말라 원주민들의 고서입니다. 대홍수가 일어났다. 사방이 어두워지면서 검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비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쏟아졌다. 사람들은 지붕으로 기어올랐지만 집이 무너져 땅으로 떨어졌다. 또 다른 사람들은 동굴 속에 피난처를 찾았지만 동굴이 무너졌다. 결국 인류는 멸망했다. 또한 아마존강 인디오들의 전설은 이렇게 전합니다. 어느 날 천지가 무너져 내리는 듯한 무서운 소리가 났다. 암흑 속에서 큰 비가 쏟아졌고 만물이 물에 잠겨버렸다. 심지어 브라질의 전설에서도 물이 점점 차올라 모든 것이 물속에 잠겼다. 암흑과 비는 멈추지 않았고 사람들은 우왕좌왕하며 나무를 타고 오르거나 산으로 도망쳤다. 이 외에도 고대 아시리아, 바벨론, 이집트, 그리스, 인도, 러시아, 중국, 호주, 뉴질랜드 등 모든 대륙의 홍수 전설이 전해 내려오며 그 내용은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신의 경고와 진노가 있었고 생명을 건진 남자와 여자가 등장하며 홍수가 그치고 배가 산에 정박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홍수 후에는 새와 무지개 이야기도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성경의 기록은 가장 상세합니다. 창세기 육 장부터 구 장까지 무려 사 장을 통해 홍수 발생 전후의 정황과 날짜별 주요 사건, 노아의 방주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지구적 홍수는 지층 형성과 급격한 매몰로 인한 화석 발생, 격변적 지각 변동 그리고 빙하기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경은 신화나 전설이 아닙니다. 진리이며 역사적 기록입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